안녕하세요, 호랭이 주니어입니다. 자, 지금 애들이랑 축구를 뛰고 와서 너무 힘든데 보이시나요? 바로 앞에 일렉트로 드래곤이 있습니다. 원래 얻었을 수도 있겠지만은, 자, 제가 뭐 하겠습니까? 유튜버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컨텐츠를 또 하나 각 잡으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자, 정말 아슬아슬한 순간이죠. 이거 유아입니다. 자, 1승을 더하면은 일드를 얻지만 반대로 패배를 한다면은 다시 이어가야 되는데 그게 25개나 들거든요. 그래가지고 아직 충전은 하지 않았지만 보석이 54개 좀 짭짤하게 있습니다. 자, 가보자. 라벌덱만 아니면 돼. 오! 오! 나쁘지 않아? 자, 로얄 패스를 구매하신 분인데요. 세게 들어오고 계시네요. 이제 지금 제가 좀 피해가 많이 갔어요. 이거 무시하면은 안 돼요. 정말 세. 아니 왜 저기? 아, 이거 보석 하나 추가해야겠는데. 반대쪽 치러 갈게요. 그치? 아, 잘못 썼다. 일단은 하나 이어가야 되겠습니다. 100mm면 요대 이어가야죠. 잠깐만요. 역전될 것 같은 일은 없어요. 저에게 꿈과 희망은 다 사라졌어요.
저 덱이 진짜 사기인데. 아우, 열받. 아, 진짜. 돈 안 들이고도 할 수 있는 건데. 하나 이어가야겠네요. 자, 로얄 패스 구매 안 했습니다. 보시죠. 이어가요, 이어가. 나 무조건 얻게 돼 있어. 아, 똑같은 덱 또 나왔어. 나도 빼주고. 어렉. 어렉. 아니, 렉이. 잠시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아, 진짜. 아, 이거 먹어야 돼, 진짜. 뭐? 응. 이기면 해볼만하다. 히딩 해볼만, 진짜 해볼만해. 하운드 복제덱보다 홀라, 진짜. 화살. 아, 진짜. 좀 일드 좀 얻자, 좀. 아, 진짜.
나도 라바. 다 녹여, 다 녹여. 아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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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하나 먹어. 일단 하나 먹어. 먹고. 죽어, 죽어, 죽어! 죽어! 진짜 유리해요. 겁나 유리하죠? 이때 뭐다? 이거다. 와! 가자, 가자, 가자. 가나, 가나, 가나. 아씨.
빨리 순환시켜, 빨리. 가자! 야! 일렉트로드! 와, 일드를 얻었어. 보이세요? 일드 어디서 왔는지 알아? 여기서 얻는 거야! 근데 일드, 와, 이거 대박이다. 그래도, 야, 가지고 먹어야지. 가보자! 트리플 드래곤 개꿀이지. 라바 빼주고. 자이언트 상자까지만 먹을게요. 먹고. 처음부터 초반에 빡세게 들어가야 돼요. 아, 다 죽었어. 쟤도 나랑 트리플 드래곤인 것 같아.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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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라벌덱이네, 쟤. 라벌덱 좋은 것 같은데. 아씨. 괜찮아. 나 일드가 있기 때문이지. 나 호랭이 주니어는 일드가 있기 때문이죠. 좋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기분이 너무 좋아요. 아주 좋아요. 꽂히고 있어요. 미니언 패거리 개 아파요. 아, 미니언 패거리래. 미니언 말하는 겁니다. 오케이! 오케이, 타워 안 맞았어. 꽂혔어? 안 막아도 어차피 분명히 저거 나갈 거기 때문에 무시하고 바로 들어가기 전에 메가 미니언을 죽이네. 저분 로켓 있으시네. 저거 분명히. 저분 하나 깔 건가? 깔 거든요?
로켓이 안 빠지고 저게 빠지네요. 안 맞아요? 맞나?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이거까지 맞으면 큰일이거든요. Fireball 들어갔거든요. 왜 감정까지? 로켓 쏘실 거야, 분명히. 안 쏠 리가 없어. 그쵸? 쏘셔죠? 그렇지. 안 쓸 리는 없어. 서든 됐을 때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Fireball 빼진 않을게요. 10초 남았는데 이거 어떻게 역전하냐. 이거 테드도 역전을 못합니다. 왜? 이건 내가 이겼기 때문이죠. 유튜브가 오케이. 유튜브가 오케이. 지렸고. 아씨. 자상을 까볼게요. 일드 나왔으면 좋겠다. 돈 정말 많이 주시네요. 이거는 별로인 것 같다. 자, 그래 제가 일드 얻었는데 일드 쓰면 되지. 알겠습니다. 이거 양악? No no, 양악 아니에요. 이건 양악이 아니라 정정당당한 드래프트를 통해서 얻은 거기 때문에 아닙니다. 자, 이건 트로피존이기 때문에 그게 달라요. 이거 보여드리죠. 나 감탄했어. 와우! 대충 이렇게 생겼고요. 체력이 높은 편은 아니네요. 아, lag. 아, 자꾸 렉 걸려. 꽂히겠죠? 그렇습니다. 도둑 정말 아파요. 아씨, 뭐 나올 줄 알았. 네, 제가 이겼죠? 딱 봐도 느낌이 나시죠? 맞죠? 사거리가 레어 자꾸. 렉 걸려 자꾸.
미나로 엉덩방아 한번 찍어주고. 오케이. 한 대 쏠라다 끊겼어요. 깜짝. 오케이. 이거 서든데스 보내드려야겠다. 좀 위험해요. 나도 좀 위험하거든요. 친구 이속이 좀 느리네. 잠깐만. 잠깐만.